오늘 생존할 나라는 십구 세기 초 영국입니다. 국가에서는 자본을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턴 수입이 구백육십일? 야, 씨. 턴 수입 이거밖에 없다고?
국가 재정이 이 퍼센트만 부족해져도 역량이 이십 퍼센트가량 저하되죠.
음... 정부 지지도 왜 이래?
하지만 계속 관리해야만 합니다.
야, 해군은
이런 상황에서는 인재 고용을 원동력 삼아 움직여야 합니다.
불, 도덕 불감증,
가만히 있다가는 부정부패의 산채로 썩을 테니까요.
이상한 감수성, 무육열.
내정하는 동안에도 명심해야 하는 건 이곳 십구 세기 초 영국은 무능한 것들 천지라는 점입니다.
일단 이 친구 도덕 불감증, 이 부정부패 쳐내야지.
됐어요. 이 정도에서 만족하세요.
이 인생 절대로 포기 못해.
이 사람은 행정력 좋은 법무장관이에요.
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오.
이 사람은 대영 제국에서 가장 유능한 장관이죠.
아주 good.
올고든.
이 사람은 지켜보죠. 장관 임명이 끝났으면 생존에 필요한 기술을 습득하여 생존 확률을 높여줍니다.
이거는 기병 해산하고 포병과 보병 중심으로 갈 겁니다.
뿐만 아니라 생존 도구 중 육군을 준비합니다.
응? 항복.
음, 아직 생존 도구가 준비 중이니 작은 땅 하나는 넘어가죠.
백문짜리가 있네. 팔십? 칠십사? 빼요. 백문 구십팔 문 이상, 이급함 이상만 생각합시다.
이렇게 또 다른 생존 도구 해군을 준비합니다. 오, 마침 저기 위험한 십구 세기 초 유럽의 포식자 프랑스군요.
영국 앞바다에 프랑스 배가 보이는데 배가 두 척이 더 많은데? 이거 때릴까 말까 어떡하냐. 한번 찔러봅시다. 어, 뭐야, 얘도 백이십이 문이 있네? 사기잖아.
보통 포식자의 머릿수가 많으면 위험합니다. 하지만 우린 괴물이 있죠. 클릭 한 번이면 됩니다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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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, 이겼어. 에? 그 배도 하나 얻었어요. 이게 멜, 넬슨인가? 와, 동방의 세력가. 턴당 명성 마이너스 일. 왕 왜 이래? 수행원을 왜 이상한 애를 뽑았네요? 왕을 바꾸고 싶은데?